막판에 드러난 거 보니까 거의 낙제점을 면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아, 예.
제가 보기엔.
되게 안 좋게 평가하시네요.
예.
예.
일단 특검으로서의 어떤 수사의 공정성이나 객관성을 근본부터 흔들 만한 이슈가 하나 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그게 그 정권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것이거든요.
음.
사실은 그 전재수 의원과 관련한 거를 8월에 진술 확보하고 몇 달 동안 묻어놨는데 수사기관으로서는 참 어처구니 없는 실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통일교 수사.
예.
예, 그걸 그때 수사를 하던지 본인들의 주장에 의하면 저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만 하여튼 특검의 수사 범위가 아니라고 판단했으면 그때 바로 이첩을 하고 다른 뭐 국수본이나 다른 데서 수사할 기회를 바로 줬어야 되는데 저런 특검은 또 보다 보다 처음 봤습니다.